오늘 온라인상에서 꽤 논란거리였던 얘기인데요. 한 방송사 아나운서가요, 자기 자동차 사이드미러가 망가진 채 운전을 했다가 꽤 논란이 있습니다. 그 허주연 변호사님. 본인이 근데 망가진 걸 본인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논란이 더 커진 거잖아요.
그렇죠. 그만큼 경각심이 없다라는 것 때문에 더 비난을 많이 받았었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사이드미러가 지금 나오는 사진인데요. 저렇게 훼손된 채로 강변북로를 달리면서 목숨 걸고 달렸다 이런 사진을 자기 에스엔에스에 자기가 찍어서 불법 운전을 셀프 인증을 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예.
도로교통법 상에서 안전운전 의무라는 게 있습니다. 조향장치, 작동장, 제동장치가 제대로 만들어진 상황에서 안전한 상황에서 작동 방법을 준수해서 운전을 해야 된다는 건데 이걸 어기면 범칙금 사만 원의 벌점 부과될 수 있거든요.
예.
누리꾼이 이걸 신고한 걸로 보이는데요. 그런데 더 문제는 지금 파란불일 때 저걸 촬영한 걸로 보인다는 얘기가 있어요. 저는 사실 그게 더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눈 감고 이십오 미터라 가는 건 똑같아요. 삼 초만 핸드폰을 봐도요.
맞아요.
이건 정말 자신 목숨뿐만 아니라 다른 차들과의 대형 사고로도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운전 중에 이렇게 핸드폰 촬영하고 다른 거 보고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본인 딴에는 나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운전했다 에스엔에스에 좀 동의 구하려고 올렸는데 논란은 엄청 커졌고 사과 본인이 직접 했더라고요.
네, 사과글을 올리고 이제 성숙하지 못했던 점에 대해서 미안하게 생각한다, 반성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지금 사이드미러는 파손이 된 상태에서 고치러 가는 중이었다고 그나마 또 해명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파란불 켜진 상태에서 촬영했다고 하면 정말 이거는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아, 오늘 온라인상에서 논란거리 저희 십일 호 짧게 만나봤습니다.